오!
<laughs>
오! 오!
자, 이번 경기는 셀틱전이고요. 희찬이 형 안 만나도 되잖아. 조금 더 만나서 힘을 합시다. 3승이라 우리 이것도 이길 듯. 어우, 3대2.
3대2.
오, 홀란드 2골. 오, 황희찬 골 넣었다. 자, 어쨌든 4승 좋고요. 야, 맨체스터 형제가 살아났구만. 자, 이번 경기는 노팅엄 포레스트고요. 빨리 맨유 만나고 싶다.
덕배형한테 복수하게?
덕배 형이랑 또 사진 찍어야지. 어휴, 이거 급동맥 한번 갈까요?
노팅엄이니까 뭐.
그렇지, 좋다. 아, 반칙.
어이구야.
아, 맞다. 교체 요청했구나. 아, 맞다.
아무렴 어때? 포드인 들어가면 이기겠지. 아우, 진탐승.
홀란드 실축. <laughs> 아니, 홀란드가 참 또 시뮬을 하면 저렇게 잘 넣는데 왜 그럴까? 자, 그리고 우리는 리버풀을 만납니다. 근데 리버풀 지금 몇 등이냐? 10등? 리버풀은 또 왜 저래? 리버풀은 10등이네. 반다이크가 나가서 그런가? 맞다, 살라더비.
살라더비.
오, 스태미너 드디어 70이고. 자, 리버풀전 이겨봅시다. 아니, 리버풀 팀이 어떻길래 10등을 받고 있지? 베라르디, 각포. 근데 많이 약해졌다.
그렇긴 하네.
팀에 85 넘는 선수가 한 명밖에 없잖아. 이게 반다이크 있고 없고가 진짜 크네. 뭔가 무게감이.
그치.
보트만 있는데 왜 안 쓰지? 디에고 조타도 있고 하키미도 있고 다 안 쓰네?
저 아스날도 저번에 그러더니 뭔가 <laughs> 아, 진짜 그래서 그런가?
맨시티가 만만한가? 아니, 우리 리그 1등인데? 우리 리그 1등이잖아.
아니면요, 포기를 하는 거임.
아,
우린 절대 이길 수 없어. 선수 체력이라도 아끼자. 뭐 약간 이런 거 아닐까? 겠냐 아이씨.
살라 골 <laughs> 살라 골 넣으면 좋겠다.
<laughs>
이렇게. 아우, 오. 와, 패스 미쳤다.
오, 돼지를 가르는 패스. 그렇지.
아, 이게, 아, 뚫렸으면 홀란드인데. 해봐. 아, 헤이. 수비 나이스. 그렇지. 때려. 와, 나이스 어시.
와,
아, 어시 오랜만에 하는 거 같냐?
파케타는 해냅니다.
저거 저 메카티였어 봐. 저런 슈팅 할 줄이나 알았겠냐?
아, 근데 메카티라 그러니까 뭔가 되게 정없어 보인다.
<laughs> 메카티.
메가티가 약간 정든 이름인데.
와, 근데 마무리 기가 막혔네.
그러니까 발리로 그냥.
톡. 어우. 조냐 쓰지 말고.
오버롤 94잖아.
우와, 어? 오, 야, 지들 전 그거를 저러고 있네.
오, 그러니까 카드 옐로.
좋다.
또. 어휴, 좀 빨리 풀렸다.
박스 안이 문제인가? 어휴, 뭐야.
이건 또.
한 번 걸렸다 나오면 또 나아지는 거야?
까비. <laughs> 방금은 또 연계 되게 좋았는데.
그러니까.
안 돼. 아, 이거 골 먹히네. 그렇지. 홀란드 이번엔 제발! 넘어졌는데. 아.
뭔가를 하려고 했던 것 같긴 해, 이번엔.
근데 발리로 때리지 그냥. 아, 이게 뭔가 홀란드가 계속 존야 쓰니까 줘야 될 때도 못 주게 돼.
괜히 판단을 더, 이렇게 고민을 더 하게 되잖아.
그래. 내가 해야 되나? 이러면서.
제발, 이강인!
야!
야!
오, 왜 이런 기회가 나에게.
하지만 해냈다.
<laughs> 똥 마렵나 봐 또.
<laughs> 오늘은 지려도 모른다. <laughs>
비슷한 색이네요. 어우, 다행이다 마무리해서. 뺐으면 역습인데. 오, 또 신데르송.
오, 핑거 세이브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와, 막기 빡셌는데 바운드라. 가자. 누누 멘데시. 이거 줘 그냥. 올려. 뭐야 이게. 아.
들었는데.
오, 잠깐 설마.
아, 아니, 맞겠.
나이
오!
아, 이게 아니 이게 아, 이게 2대2가 되네.
와. 너무 힘 빠져요, 진짜.
아, 맨유가 이겼네. 이러면 우리 2등인데.
아, 진짜 아쉽네. 하필이면 또 90분에 극장골이 들어가냐.
하하, 이거 이기면 조일이 확정. 일단 16강 진출은 확정이고요. 뭐 전반만 뛰죠, AT전은. 그렇지. 에? 근데 홀란드가 그냥 조냐고 뭐고 떠나서 생각보다 별로야. 음바페랑 너무 다르잖아. 음바페는 약간 해줘가 가능했는데 진짜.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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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해줘 가능? 해줘 가능?
와, 아, 근데 뭔가 애매했어 방금.
오! 게다가 중간에 갑자기 발 풀길래,
그니까. 오, 뭐야. <laughs> 오, 어쭈. 오, two shot.
아우.
뭔가 새로 보는 그거 같다.
그러게. 이런 건
사실 지금이 슈팅 타이밍인데 너무 늦긴 했어. 뭐 들어가서 다행이지만. 저도 그냥 조냐 썼으면 레전드.
엘링 와, 난 조냐 쓰는 줄 알았어요. 갑자기 속도가 줄길래.
그러니까.
마테우스 누네스. 홀란드. 홀란드 또?
와!
2대0? 믿어도 돼?
때려! 때려! 때리라고! 아유, 왜 이렇게 타이밍이 늦지 계속 근데?
어우. 계속 이렇게 멈칫하고 때리네.
<laughs> 후벤 디아스 너무 든든하고.
와, 후벤 디아스. 깔끔.
이걸 사이드로 줘? 잘 줬네?
오, 이걸 또 먹혀?
그렇네. 뭐 하는 거야 저게. 아니 존이 아니더라도 그냥 애가 좀 이상하다니까?
저 단계 발롱도르 위너야 진짜?
그러게. 와, 이건 진짜 홀란드 때문에 먹힌 거 아니냐? 안 해. <laughs> 나가. 아유, 그대로 끝났네요. 이러면 아직 조일이 확정은 아닌데. 자, 노리치존이고 이제 좀 쉬운 그거다. 그래도 근데 이게 1, 2, 3등이 승점 차가 얼마 안 나요. 이제 양악 하러 가봅시다. 이게 얼마 만에 하는 양악이냐. 이러고 못하면 안 되는데.
나 지금 그게 무서워가지고 지금.
<laughs>
양악한다며.
보여줄게, 보여줄게. 보여주면 돼 이제?
보여줘, 양악. 양악 보여줘.
뭐 하는 거야? 오.
오,
싹.
와, 보여준다고 했잖아요.
노리치가 무슨 양악임. <laughs> 노리치도 잘하는 팀인데. 노리치 무시하지 마세요.
와,
여기 때려! 어씨! 에이.
한 번 더? 아직 있다? 어! <laughs>
그런가?
오, 이거는 진짜 좋은데 이거는? 그렇지, 제껴버리고 홀란드가. 아, 진짜 뭐야?
오, 죽인 줬어.
<laughs> 뭐야, 방심 유도야 방금은?
오히려 방금 저기 타이밍을 뺏어버렸네.
와, 뭐냐?
<laughs>
미쳤나봐. 이게 발롱도르 클래스인가?
와, 나중에 죽인 좋네.
오. 잠깐만.
자, 오늘 그래도 뭐 나쁘지 않았어요. 오늘 이강인 선수. 자, 2대1로 승리하는. 어휴, 그 한 골 먹혔네. 와, 근데 그 12월 일정 너무 빡빡하다 이거. 왜 이렇게 빡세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경기가 있어. 12월 한 달에 9경기는 너무 빡센데? 오씨, 풀럼 상대로도 양학 한번 해봅시다. <laughs> 이강인의 축구교실 보세요. 이번 판은 다르다. 오, 이재성이다! 잠깐만!
와!
<laughs>
와! 와!
강인이 어딨어? 나 이렇게 사진 찍으러 왔는데 내가. 아, 눈 떠요 형.
아, 형 눈 떠요.
아, 자꾸 눈 감고 있어.
아, 왜 자꾸 눈을 감어?
오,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야, 이재성이 풀럼에 있네. 나이스, 때려. 아, 제발.
아, 진짜.
오, 야.
오, 와, 뭐야? <laughs>
아, 나 근데 너무 싫다 저거 멈추는 거. 근데
근데 슛 요청이 통하네요?
계속 눌러야 통하는 게 말이냐 저게. 바로 때렸어야지 사실.
좋텐다. 좋냐?
좋지, 골 넣었으니까.
그치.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이게 뭐야.
방금 근데 왜 수비들도 얼을 탐?
오, 뒤에 완전 비었다. 비었잖아. 3점 슛.
슛!
아, 까비.
우와!
그렇지. 한 번 더 치고 나가고. 이거 그냥 혼자 할게요. 슛!
와, 혼자 하지 말지.
아, 어떡해. 근데 또 홀란드 존야스면 어떡함.
<laughs> 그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아.
왔다. 안 막아? 야, 이걸 안 막아?
안 막아? 너는 져라.
우와!
와! <laughs>
착한 벌떼.
와!
자, 어쨌든 이재성의 블룸 상대로 1대0으로 승리하는 맨시티. 야, 우리 9실점밖에 안 했어. 확실히 수비는 너무 좋아졌어. 자, 그리고 브라이튼전이고요. 와, 포든. 에이. 오오오오오오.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그렇지.
그렇지.
아! <laughs> 그니까.
아니, 패스 기가 막혔잖아, 솔직히.
와, 방금은 진짜 지렸는데.
이런 거 이제 편집하면 안 되지.
이런 건 절대 편집하지 마.
으차, 뺏어주고. 이 자식아. 한 번 더 이 자식아. 오, 다 성공, 다 성공, 다 성공, 다 성공, 다 성공했어.
오, 클린이야, 클린이야. 뛰어가, 홀란드!
홀란드.
홀란드 뛰어가! 가운데 줘.
때려, 때려, 때리라고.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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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laughs> 와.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간다. 못 따라오지, 못 따라오지, 못 따라오지, 못 따라오지, 못 따라오지. 아, 홀란드 나 홀란드 나와 이씨.
<laughs> 나이스, 나이스. 판단 좋았다.
아유 그냥. 아유 홀란드 그냥. 오, 2대1로 승리. 토트넘이 좀 져야 되는데.
아니, 남들이 지는 걸 바라지 말고 요행을 바라지 말고 우리가 이길 생각을 하면 돼.
어쭈, 어쭈. 그것도 맞는 말이지.
그럼. 캬.
아하, 또 2등. 이거 지난 시즌이랑 똑같은데. 오! 셀틱도 비겼는데. 아, 자, 이번 경기는 크펠 원정이고요.
이러면
가봅시다. 치어리더 누나들 보겠다.
어?
오.
뭐하냐? 뭐하냐, 시티야.
근데 이거는 헤나토 산체스. 근데 헤나토 산체스가 여기 있네. 잘했다, 근데 패스. 약간 나도 저런 패스를 하고 싶었는데 뭐 아까 하긴 했지만.
위로 줘, 위로 줘, 파케타 줘.
그렇지.
오!
야, 이건 잘했다 홀란드.
이야.
야, 웬일이야. 이거 또 안 머뭇거리고 잘 줬네.
그러니까.
저게 맞지 사실. 근데 저게 디폴트가 돼야 되는데.
아, 그럼요.
그렇지. 제끼고. 이야, 이거 진짜 완벽했다. 빠. <laughs> 여기서 한번 싹.
와, 이건 진짜 축구 교실이다.
자, 오늘 이강인 선수 평점 10점 man of the match.
평점 10점.